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자, 영웅 장비 없으면 투력 올리기 쉽지 않죠? 맞죠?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영웅 장비 한 4개 정도 차고 있는데, 자, 과금러들한테는 좋은 소식인가? 하여튼 무과금러들, 소과금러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영웅 도안을 얻는 방법을 상향하겠다라고 해서 그런 공지사항이 떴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일정 레벨의 투력을 갖추게 되면 영웅 장비 도안을 쉽게 얻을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공지사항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일반 레이드 3번 보시면 일반 레이드 특별 보상의 영웅 장비 도안 확률을 상향하겠다, 8일부터 상향하겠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영웅 던전의 레이드 특별 보상의 영웅 장비 도안을 추가하겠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던전 입장권도 1회 추가될 예정이다. 지금 6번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필드보스예요. 제가 월드보스예요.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진짜 보상 구리다 라고 얘기했는데, 뭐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찍으신 분들은 뭐 5등급, 뭐 낮은 데는 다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여기서 월드보스에서 영웅 도안들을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재령님 보물상자, 대사막 보물상자, 수월 보물상자, 백청 보물상자에서 이렇게 영웅 도안들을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일정 게임을 하신 분이라면 영웅 장비는 거의 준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웅을 얻을 확률이 확대가 됐다. 그래서 게임을 지금까지 즐기시던 무과금러들, 이 소과금러들도 충분히 영웅 장비를 이제 얻기가 원래보다는 굉장히 쉬워졌다. 지금 던전에서 영웅 도안 잘 안 나오죠. 그리고 목판에서도 잘 안 나옵니다. 영웅 장비도 잘 안 나오는데 요번 기회로 여러분들도 영웅 장비로 풀 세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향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뭐 이제 인원들이 많이 블소에서 솔직히 감소한 건 사실이에요. 많이 빠지고 있고 지금도 빠지고 있는데 이제 점점 퍼주기식 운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가요. 자, 이상 제이였고요. 또 블소 레볼루션의 빠른 소식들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